네, 안녕하세요. 김주성입니다. 예, 뭐 특별한 건 없었고요. 뭐 그 계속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리고 어차피 어, 뭐 되든 안 되든, 예, 그냥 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의 플랜, 뭐 되면 되는 대로의 플랜을 그냥 가지고, 예, 기다리고 있었고, 어, 이제 막상 되고 나서는, 어, 뭐 기대, 기대, 어, 기대도 되고, 그다음에 어, 좀 저 준비를 좀 이제 해야 된다는 그런, 예, 생각들이 좀 많이 있었죠. 그래서 예, 그런 좀 미묘한 그런 복잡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네, 당연히 있습니다. 어, 어쨌든 제가 루키 때 입단을 해서 어, 선수 생활을 십 년 했고, 그 다음에 코치도 생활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감독 대행, <laughs> 어, 감독까지 이렇게 했는데, 어, 많은 시간이 흘렀잖아요. 그래서 어, 저한테 특별한 팀이고, 어, 특별한 곳에서 다시, 어, 제이의, 어, 어떻게 보면 제이의 선수 생활이죠. 예, 제이의 선수 생활을 또 하게 됐는데, 어, 감회가 새롭고, 또 제가 저한테 가는 거는 기대도 있고, 그다음에 또 팬분들이나 회사에서 저한테 거는 기대도 있기 때문에, 어, 그것들을 서로 열심히 해서 잘해서, 어, 좀 보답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예, 뭐 당연히 있죠. 어, 아까도 얘기했듯이 잘 하고 싶은 마음, 그다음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, 어, 많이 그런, 음, 좀 부담감이 당연히 있겠죠. 근데, 어, 부담감을 먼저 가지기보다는, 어, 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부담감은 좀 한쪽으로 좀 접어두고, 어, 앞으로 우리 팀이 어떻게 잘 해 나갈지, 어, 그런 거에 더 기대가 큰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저희가 몇 년 동안 좀 안 좋았잖아요, 시즌이. 그래서, 어, 일단은 성적도 되게 중요하지만, 어, 이 팀이 저희가 예, 예전에 가지고 있던 그런 명문이라는 그 팀이, 어, 다시 그 재건할 수 있게끔, 그다음에 그 명성을 좀 되찾을 수 있게끔, 어, 좀 좋은 플레이로 일단 팬들한테, 팬분들께 많이 다가가고 싶어요. 그래서, 어, 팬분들과 선수들이, 어, 같이 호흡해서, 어, 즐거운 시즌을 치를 수 있게끔, 그래서 덤으로, 어, 성적까지 또 좋아지는, 예, 그런, 어, 한 시즌을 보내고 싶어요. 어, 그때는 솔직히, 어, 많이 힘들었죠. 왜냐면은, 어, 하고, 그 감독 대행이라는 걸 하고 나서 이틀 뒤에 바로 울산 내려가서 바로 그 다음에 시, 시합이라서, 어, 정신이 좀 없었어요. 아무래도, 어, 코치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, 어, 바로 벤치에 서서 한다는 게 좀 쉽지 않았는데, 어, 그래도 나름대로 그, 그런 압박감, 오랜만에 압박감 느껴보고, 그랬던 게 좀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농담으로 어, 내가 이때까지 했던 선수 생활 그 커리어를 그 이틀 안에 다 어, 쏟아부었다 <laughs> 이렇게 말할 정도로, 예, 그 이틀이란 시간이 저한테는 어, 압축된 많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예.
뭐 어떤
어, 글쎄 모르겠습니다. 점수 <laughs> 네. 일단 오십 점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뭐 잘하지도 못하지도 아, 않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, 그다음에 어쨌든 뭐 오십일 점 정도? 예, 뭐 어쨌든 실패는 아니고 어쨌든 그 희망은 좀 보였기 때문에, 예, 나머지 뭐 사십구 점은 제가 감독이 되는 날부터 이제 풀어나갈 숙제인 것 같고, 어, 근데 뭐 제 나름대로 제 그 선수들이 잘 따라와줬고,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어쨌든 분위기를 반전시켜 보고자, 어, 이렇게 많이 힘을 합쳤던 게, 어, 주요했던 것 같아요. 아, 예. 첫 시즌이긴 한데, 어, 그래도 준척급 선수들이 어, 두 명 정도 합류해서, 어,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, 어, 저희 포지션에서 좀 필요했던 선수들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, 어, 뭐 서민수 선수나 뭐 김영희 선수 두, 두 친구 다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고, 어, 파이팅 넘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, 어, 제 역할을 잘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, 어, 기대도 많이 큽니다.
있었던 겁니다.
아니요, <laughs> 자신감이라기보다는 저희 그 팀에 가지고 있는 풀 자체가 어, 대역급 선수를 건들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, 어, 또 저희가 그 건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빨리 빠르게 준척급 선수들을, 어, 저희가 여-, 그 저희 필요한 포지션에 영입하는 게 최우선이라 생각했고, 어, 다행히, 어, 시기에 잘 맞춰서 이렇게 계약들이 잘 된 것 같아요. 어, 많이 아쉽죠. 그 윤호영 선수가 마무리를 잘해서, 어, 멋있게 좀 더 은퇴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, 뭐 이렇게 선수라는 게, 어, 꼭 그렇게 화려하게는 다는 못하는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. 뭐 그, 하지만 윤호영 선수가, 어, 저희 팀에 그 공헌했던 거는, 어, 그 다 인정을 하고, 어, 그 저희들이 뭐 팬들분들이랑 우리가 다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윤호영 선수가 은퇴하는 거에 대해서, 어, 다들 아쉽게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것 또한 많이 아쉽지만 또 마무리가 또 있어야 또 새로운 시작이 있기 때문에, 어, 윤호영 선수의 새로운 시작을 좀 응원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어, 일단 이광재 코치는, 어, 저희, 저랑 그, 그 이광재 코치 신인 때 같이 이제 시즌을 치렀었고, 그 다음에 또 우승이라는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, 어, 또 감독 대행을 하면서 같이 또 힘든 시기를 또 같이 겪었고, 또 저에 대해서, 어, 짧은 시간이지만, 어, 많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해서 이광재 코치가 이제 선임이 된 거고, 한상민 코치는 어, 타 팀에 있었지만, 어, 그 어느 정도의 그 능력은 충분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, 어, 많은 걸 공부하고 그다음에 어, 여러 가지 일을 좀 많이 맡아서 하고 있다는 걸 많이 듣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좀 더 저희 부분 그 코치 부분에 필요한 그런 인력이었기 때문에 어, 선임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뭐 성적이 안 좋은 것은 여러 가지 면들이 있겠죠. 뭐, 뭐 누구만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런 거 뭐 뭐가 문제라기보다는 어, 우리가 앞으로 어, 서로 힘을 합쳐서 어, 시즌을 치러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어, 명문팀이라는 게 많이 어, 좀 그 명예가 좀 이제 예, 찾기 위해서 어, 저희 선수나 그다음에 저희 코칭 스태프나 이렇게 지금 저희 팀에 있는 모든 그 뭐 회사나 이런 것들 같이 삼위일체가 돼서 예, 좀 어떤 점이 안 좋다는 건 당연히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고, 어, 그 경기력이 더 어떻게 하면 선수들의 경기력이 좋을지, 어떻게 하면 코트에서 더 좋은 플레이를 펼칠지를 생각한다 하면 뭐 그 우리가 안 좋았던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보강을 하고 자연스럽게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철학이라기보다는 어, 서, 작년에 감독 대행을 하면서 선수들한테 어, 선수와 내가 같이 좀 그 배워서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, 시합을 하자, 그다음에 성, 시즌을 치르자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 또한 선수들한테 배울 게 분명히 필요하고 선수들도 저한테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, 그다음에 선수들 간에 어, 고참, 고참 선수가 후배 선수한테 배울 수도 있는 거고, 그다음에 그 후배 선수들은 당연히 뭐 선배들한테 배울 수 있는 거고, 뭐 그런 것들이 뭐 위계 질서는 있지만 그 상하 관계에서 배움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조금 어, 선수한테 얘기를 했고, 예, 앞으로도 그렇게 실천해 나갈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그 저희가 한 이, 삼 년간 이렇게 부상 선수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특히 그 주전 선수들의 부상에 의해서 이탈을 하는 바람에 뭐 물론 이제 식스맨급 선수들이 말 잘 메꿔줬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그 많은 연봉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은 당연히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선수들이 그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 담당을 해줘야 어, 시즌을 잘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 이번에 시즌에는 어, 저희 윤준 트레이너, 윤준 코-, 트레이너가 코치로 승격됐는데 윤, 윤준 코치가 어, 한 달에서 뭐 사 주에서 오, 육 주 정도 이렇게 해서 체력을 좀 전담을 맡아서 어, 체계적으로 좀 훈련을, 그 몸 상태를 훈련해서 몸 상태를 만들어서 예, 부상을 좀 더 방지할 수 있게끔 예, 이렇게 지금 시스템을 지금 하고 있고요. 기본적인 틀은 아무래도 농구가 당연히 그 갖다 집어넣는, 그러니까 골을 넣어야지만 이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이지만 그래도 생-, 최대한 상대한테 조금 득점을 덜 줘, 줘야 또 이게 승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좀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, 어, 그 합을 좀 더 맞추고, 그다음에 공격적인 부분도 좀 소홀하지 않게, 예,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뭐 당연히 뭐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고 이렇게 팀을 만들고 싶죠. 예, 그래서 예, 좀, 음, 선수들이 좀 자신감을 좀 가질 수 있게끔, 그러니까 뭐 수비든 뭐 공격이든 좀 자신 있게, 그다음에 뭐 허슬 플레이도 좀 자신 있는 어, 그런 모습을 좀 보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다 따져보면은 좀 더 몸싸움을 좀 더 강하게, 예, 좀 누가 부딪혀서 픽픽 쓰러지지 않는, 예, 그런 팀을 좀 단단한 팀을 좀 만들고 싶어요. 어, 지금 강상재 선수가 어쨌든 그 중간 정도의 나이이고, 어, 이게 박찬희 선수는 이제 전에까지 너무 잘해줬는데 그 아무래도 이제 최고참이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약간 그 주장을 약간 고사해서 이게 그 내려놓게 됐고, 어, 두경민 선수를 생각했지만 두경민 선수가 지금 부상이 아직 회복이 좀 덜 돼서 그 팀 합류가 좀, 음, 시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, 지금 그 중간 나이에 있는 강상재 선수, 그리고 뭐 그렇다고 꼭 중간에 있는 나이라서 해서 한 게 아니고, 어, 강상재 선수가 작년에 보여줬던 그런, 어, 플레이라든지 그런 것도 또 열심히 또 하겠다는 그런 자세가 있기 때문에, 어, 선수들한테 그런 모범적인, 어, 모습을, 모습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의 리더십을 잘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, 어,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기대도 하고 있고, 그래서 강상재 선수를 주장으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어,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 뭐 젊은 그 감독들이 선임이 되면서, 어, 또 다른 어떤 새로운, 새로운 농구라는 건 없, 없죠. 이게 좀 더 활발한, 예, 활발한 그 좀 뭐라 그럴까, 아까 저 제가 원하는 것처럼 뭐 몸싸움을 좀 강하게 하고 픽 쓰러지지 않는 그런 그 모습들, 그다음에 스피디하고, 어, 좀 다이내믹한 그런 플레이가, 어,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어, 그런 플레이들이 그 잘 이어나간다 그러면 그 해외 그 경쟁력도 분명히 생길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 또한 그런 거에 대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 좀 더 선수들이 좀 강한, 예, 모습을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다른 타 그, 그 단체 종목과 틀리게 그 농구는 좀 그 좁은 코트 안에서 공 하나 가지고 여러 명에서 몸을 많이 부딪히는 스포츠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팬들이 보는 입장에서, 팬분들이 보는 입장에서도 서로 부딪히고, 그다음에 뭐 넘어지고, 뭐 그 이렇게 뭐 경쟁력 있게 막 몸싸움을 해준다 그러면 그런 것 모습들이 좀 더 팬분들은 더 재밌게 느껴지지 않을까. 물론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린 공을 넣는 게 제일 멋있지만 그 콧, 링 밑에서 이루어지는 그런, 어, 플레이들, 예, 좀 아기자기한 맛도 좋지만 좀 그런 그, 예, 터프함들이 좀 그 팬분들이 오셔서 보기에 좀 스트레스를 좀 풀고 갈 수 있게끔, 예, 그런 모습들을 한번, 어, 좀 코트에 한번 담아보려고 하는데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갖고 계신 게 있으신지.
어, 목표는 당연히 우승을 목표로. <laughs> 예, 왜냐면 우승으로, 우승을 목표로 하지 않으면 솔직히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, 우리가 쿼터에 들어와서 그 타팀 선수들과 경쟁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우승을 목표로, 예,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, 단지 저희가 뭐 이, 삼 년 동안 플레이오프를 이제 진출이 많이 실패했기 때문에 어, 어떻게든 육 강에 올라가서 거기서 플레이오프에서 좋은, 더 좋은 플레이로, 어, 또 높은 곳까지 이렇게 갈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 원주 팬분들께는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죠. 예, 항상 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쨍쨍한 햇빛이 뜨나 뭐 강풍이 부나 태풍이 오나 항상 체육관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선수들한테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강원도 원주의 그런 팬분들이기 때문에 어, 정말 감사하고, 어, 또 조, 좋은 성적으로 또 좋은, 어, 모습으로 이렇게 보답을 꼭 하고 싶어요. 그래서, 음, 팬분들이 보시기에 좀 미흡한 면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또, 어, 잘 못하는 부분도 보이실 거고, 또 잘하는 부분도 보이실 텐데, 잘할 때는 잘한다, 못하면 못한다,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거기에 보답을 하게끔 저희 선수들이 준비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시즌 때도, 어, 즐-, 즐거운 얼굴로, 예, 웃으면서 코트에서 서, 마지막에 서 있는, 어, 팬분들과 같이 마지막에 서 있는 그런 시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